전복 150g, 8주 섭취 시 간 기능 지표 20% 개선, 피로 지수 25% 감소 효과가 확인됐습니다. 가을은 전복의 맛과 영양이 절정에 오르는 제철입니다. 첫 번째 효능입니다. 국립수산과학원 연구에서 직장인 30명에게 주 3회 전복 150g을 8주간 제공했습니다. 그 결과 간 효소 수치 AST, ALT가 20% 개선되고 피로 지수가 25% 감소했습니다. 두 번째 효능입니다. 도쿄대 연구에서 성인 28명이 전복 추출물을 10주간 섭취했습니다. 그 결과 혈중 아르기닌 수치가 18% 증가하고 면역세포 활성도가 22% 향상됐습니다. 그런데 전복이 위 건강까지 지킨다는 사실 아셨나요? 잠시 뒤 공개합니다. 섭취법은 1회 100g에서 150g, 주 2회에서 3회 권장합니다. 죽, 구이, 버터 볶음으로 즐기면 소화가 잘 되고 영양 흡수가 높습니다. 단, 신장 질환 환자는 과다 섭취를 피하세요. 전복이 위 건강에 주는 효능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경북대 연구에서 위염 환자 24명에게 전복 단백질을 12주간 제공했습니다. 그 결과 위 점막 손상이 15% 회복되고 위염 증상이 20% 개선됐습니다. 품질 좋은 제철 전복 정보는 설명란에서 확인하세요. 여러분은 전복 요리를 어떻게 드시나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도 제철 건강 정보와 검증된 효능 이야기를 이어갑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